결혼을 앞두고 남동생과 화해하고 싶어요. 제 잘못 100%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화해하고 싶어요. 글이 길지만 조언 부탁드릴게요. 저는 올해 25살이고 내년에 26살이에요. 회사 다니고 있고 소개팅으로 만난 저보다 2살 많은 사람이랑 2년 연애 후 내년 초여름에 결혼하게 되었어요. 결혼식에 남동생을 초대하고 싶어요. 남동생은 저보다 2살 어립니다. 어릴 때 평범한 남매 사이보단 친했었어요. 내년에 24살 되는 남동생은 친구랑 아는 형이랑 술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잘생기기도 했고 일머리도 있어서 잘 되는 편이에요. 여친도 있고 나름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학생 때부터 알바 뛰어서 지금은 괜찮은 자취방 전세 얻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초육 중일 때 남동생이 초사 초오 때 각각 부모님이 돌아가셨어요. 아빠를 먼저 교통사고로 보냈었는데 눈앞에서 엄마랑 남동생이 그 장면을 봤고 그 사고로 남동생은 살짝 다쳤었어요. 물론 저도 힘들었지만 엄마랑 남동생은 훨씬 힘들어했고 솔직히 제가 아빠를 잃은 슬픔이 사라질 때쯤에도 둘은 너무너무 힘들어해서 그것 때문에 저도 너무 힘들었어요. 엄마는 못 버티시고 돌아가셨고 결국 남동생이랑 저랑 둘이 남았어요. 친척분께서 전 키워주신다고 데려가셨고 잘은 모르지만 남동생은 어디 보내져서 중학생까지 그곳에서 보낸 걸로 알고 있어요. 동생이랑 제대로 된 인사도 없이 헤어졌고 그 이후로 성인 될 때까지 연락 안 했습니다. 동생이 힘들어하는 게 보기 힘들었어요. 제 잘못이죠. 동생의 원망이 무섭기도 했고요. 친척분은 동생에게는 금전적 지원은 넉넉하게 해주셨는데 동생은 학원 안 다녔고 특성화고로 진학하면서 자취하게 되었어요. 소식만 들은 거라 잘은 모르지만 작은 원룸이었던 것 같아요. 동생 지인에게 들은 바로는 동생은 중고등 시절을 흔히 말하는 노는 애로 지냈더라고요. 저도 계속 동생 생각하고 있었어서 대학 가자마자 동생을 찾아갔었어요. 그냥 남이더라고요. 카페에서 앉아서 얘기도 했었는데 아무래도 아무 소식도 못 듣고 혼자가 된 동생은 저도 저 키워주시고 금전적 지원해주신 친척분도 죽도록 미워해서 계속 사과하고 관계 회복하고 싶다고 말했었어요. 그땐 제가 갓 성인 때고 동생이 고등학생이었어요. 대화하면서 동생 말이 너무 험해서 저도 상처를 많이 받았고 그냥 너무 미안했어요. 조금 더 일찍 동생을 찾아올걸? 저 키워주시고 동생에게 금전적 지원해주신 친척분 얘기하다가 둘 다 감정이 격해져서 헤어졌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철이 없었는데 동생이 친척분이 넉넉히 용돈 주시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뭐라고 했었어요. 사실 돈은 중요한 게 아닌데 그래도 번호는 받아와서 전화로 사과했고 그 이후로는 특별한 날에만 연락을 주고받고 있어요. 제가 여러 번 만남을 가지고 싶다고 말했었는데 그건 힘든가 봐요. 가끔 전화는 해요. 금방 끊긴 하지만 항상 미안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언제 진심이 닿을지 용서해줄진 모르겠지만요. 동생을 결혼식에 초대하고 싶어요. 청첩장 보내도 될까요? 와줄까요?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항상 미안하다고 말해주고 싶어요. 언젠가 사이가 더 완화되어서 어린 시절 못 받은 사랑 지금이라도 주고 싶어요. 너무 늦은 걸까요?